어.
여러분, 근데
네.
어떻게 됐어요?
저 영상을 보시고
음.
어.
겟뷰와 아이소이가 손을 잡고 이 센시티브 립밤을 부활시켰어요.
네. 단종템을? 와, 말도 안 돼.
이거 진짜 내 덕이야.
언니 생색 내셔도 돼요.
진짜. 정말 제가 시작부터 지금 마음이 너무 급하고 뿌듯하고 막 할 말이 여기까지 차 있어서 아시죠?
음. 네. 알죠, 알죠. 에, 에.
일단 영상을 같이 보시죠.
<laughs> 일단 보고 얘기하죠.
급하다, 급해.
어,
<laughs>
저날이 올해 일월이었어요.
예.
일월.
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나요?
네, 그러니까요. 근데 제가 저 아이소이 립밤을
어, 예.
응.
굉장히 극찬했거든요.
음.
제 이제 찐템들을 소개를 하면서. 근데 그걸 듣고 스태프분들이 다 저게 사고 싶으셨던 거예요.
네. 그쵸, 언니가 사, 쓰니까.
그래서 네, 저는 이제 끝나고 집에 갈 준비하는데 그 사이에 다들 검색을 해보시고 저게
에?
어.
단종이 됐다는 거예요.
나는 이 얘기를, 이 얘기를 했는데 단종.
제가 저렇게, 아니 저 말이 돼요? 제가 저렇게 얘기를 했잖아요. 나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 단종된다. 그거 내 징크스다.
진짜 단종됐어.
아니, 대장님은 모르셨던 거예요, 단종된 줄?
얘기를 했는데 전혀 몰랐어요.
아,
어.
그리고
<laughs>
진짜?
아니 너무 좋으니까 나는 이게 괜찮을 줄 알았어요.
예.
아이소이 버젓이 모든 제품을 다 판매하고 있으니까.
어.
근데 저게 단종됐대요.
뭐야, 단종.
그래서 저는 그때 그 소식을 듣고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.
아, 어떡해. 예.
이 스태프분들이 초면부터 되게 장난꾸러기시구나 했는데 진짠 거예요.
<laughs> 아, 놀리나 보다. 예, 네. 어, 진짜 단종됐어.
진짜 단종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 다음 날 올리브땡을
예. 예.
음.
다 돌았어요. 몇 군데를 갔는지 몰라요.
아, 이게 진짜 단종된지 확인하시러?
예, 그때는 그 어떤 스태프분들에 대한 신뢰도보다는 아이소이 립밤에 대한 신뢰도가 더
<laughs> 예.
안
높을 때라.
<laughs>
나 십 년
믿었어.
그치, 그치, 그치,
동안 만났던 애니까 나
<laughs>
그쵸.
얘 진짠가?
아, 이해해요.
나한테 너 말도 없이 그럴 거야?
그럴 리가 없다.
그럴 리가 없어. 그래서 다 찾아다닌 거예요.
예. 음.
어.
확인하고 없네?
없네.
이게 몇 군데 되니까 어, 그 싸한 기분 있죠?
<laughs> 봐봐.
진짜구나.
너무 슬픈 거예요. 진짜라는 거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.
진짠가 봐. <laughs>
어.
여러분, 근데
네.
어떻게 됐어요?
저 영상을 보시고
음.
어.
겟뷰와 아이소이가 손을 잡고 이 센시티브 립밤을 부활시켰어요.
네. 단종템을? 와, 말도 안 돼.
아니, 아 이거 진짜야, 진짜.
아니, 이런 일이 있나?
프로그램 런칭 전부터 오 개월을 노력해서 공장이 멈췄는데 재가동이 된 거예요.
와. 예. 그렇죠.
얘를 다시 만들기 위해서.
아니, 말도 안 돼.
그러니까 제가 진짜 내 덕이다란 말은 잘 안 하잖아요. 우리 살면서.
어, 그래.
어.
이거 진짜 내 덕이야.
언니 생색 내셔도 돼요.
진짜.
이게요, 저도 써보니까 세상에 이런 립밤이 없더라고요.
네.
제가 대장님의 안목에 또 한 번 놀랐어요.
그래.
단종시켜서 부활시킨 이유가 있더라고요.
음.
진짜 이런 게 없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
음.
그러니까 전 진짜 욕심쟁인 것 같은 게 십 년 정도는 이 케이스만 보면 무조건 샀거든요.
응? 네.
음.
근데 이렇게 색이들이 케이스는 처음 봤잖아요, 제가. 그러다 보니까 아까 제가 이걸 보자마자 꽤 흔든 거야.
처음이에요. 네.
있나 없나.
<laughs>
없어요, 여러분. 이거 지금 빈 거예요.
아니, <laughs> 들자마자 흔들어.
<laughs> 그래서 아, 안 들었네? 그래서 <laughs> 이거를 좀 보여드릴게요.
네.
네.
이거는 뭘까요?
어.
이거,
그게 립밤이잖아요.
이거 우리 거잖아요.
어.
이건 제 거예요.
우리 거. <laughs> 어?
<laughs>
아니, 뭐 이렇게.
이거, 이거 우리 거 아니고?
이거는 제가 정말 아껴 쓰던, 이건 공병이 아니에요.
뭐예요? 뭐야?
왜요?
아직 한참 남았다고요.
왜 공병이 아니에요? 네.
저는 이거 제가 손톱으로 이렇게 손톱 등으로
아, 몰라, 마.
잠깐만.
이렇게 퍼서 쓴 거거든요.
대장님 지금 나올 게 없는데.
어, 뭐야, 저거 언제 저렇게 찍어놨어. 너무 창피해.
아니, 우리 대장님 너무 인간적이다.
진짜.
진?
저거 왜 찍어놔? 너무 웃긴다. 저거 언제 찍었어?
아, 너무, 아, 너무 귀엽지 않아요?
아니, 이렇게 손톱으로까지 긁어 쓸 정도로 좋아하는 이유가 뭐예요, 대체?
어.
아, 좋아하는 이유요?
그러게. 네.
예.
많지만
응?
예.
일단 시작을 해보자면 이걸 가장 큰 이유로 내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어떨지 모르겠어요.
어.
이상할 수 있는데 먹었을 때 아무 문제가 없어요.
음, 뭔데요?
네?
<laughs> 뭐.
아, 뭔 소리야?
아, 잠깐만.
그러니까 너무 놀라시지 마시고 들어보세요.
어,
그러니까
네, 네.
어.
물론 이건 먹으라고 만든 게 아닙니다. 여러분, 저도 알아요.
네.
근데 입술에 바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먹게 되잖아요.
음.
그뿐이 아니라 어떤 때는 바르자마자 이렇게 입 매무새 한번 하다 먹게 되고, 근데 먹으면 뭔가 윽 좀 메스꺼워지고 니글니글해지고 맛이 없거나
음. 음. 니글니글한 거 맞아요. 음.
음.
아니면 뭔가 혀가 이렇게 느낌이 안 좋거나.
좀 애리거나, 응.
근데 얘는요, 제가 십 년 정도 동안 쓰면서
음.
네.
몇 통을 먹었겠어요. 근데 속이 너무
계속
속이 편안하고.
편안하고 입안도 편안하고, 그러니까 제가 얘를 믿게 된 거예요.
아니, 어. 어.
내시경 해봐도 너무 나는 다 깨끗해.
아니, 이렇게 식탐 많은 분인지 몰랐잖아.
한데
근데 진짜 정확한 게 왠 줄 알아요?
어.
왜요?
왜요?
보통의 립밤은 페트로나튬으로 만들어요.
음.
뭐냐면은 석유 젤리라고 하죠.
아.
그러니까 여린 피부기 때문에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먹어도 될 만큼 좋은 성분을 써야 된다는 겁니다.
네.
아.
아, 그쵸. 이거 근데 성분이 아무리 좋아도 립밤이라는 건 정말 제형이 안 좋으면, 이
음,
맞아.
사용감이 별로면 손이 안 가요.
그렇죠.
그치.
발랐을 때 뭔가 이렇게 막 겹이 쓰이거나 답답하거나 텁텁하지 않고요. 매끄럽게 싹 발리는데 이게 촥 바로 흡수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
맞아. 예.
음.
예.
이게 이제 괜히 유인나 립밤이 아닙니다. 이게 립밤계 유인나.
어, 뭐지? 뭐지?
왠지 알아요?
뭐예요? 뭐죠?
못하는 게 없게 부족한 게 없어.
아우, 정말.
아, 또 오늘 준비해 오셨네.
진짜 옛날인데
음.
어.
어떤 소문을 들었어요.
어떤 소문? 어, 너무 궁금하다.
소문을? 어, 어.
아이소이가 성분이 진짜 좋대.
예. 오,
그래요?
진짜 진짜 하면서 듣게 된 거예요.
예.
어.
오.
그래서 그때 어 그래? 그렇다면 나도 저거 써봐야겠다 하면서 썼는데 어? 이제 써보면 우리가 느낄 수 있잖아요.
음?
계속해서 제가 이제 넓혀 나간 거죠.
네.
그러다 립밤도 발견하게 된 거고요. 그러면서 얘가 최애템이 된 거고.
오.
근데 이 라인들을 다 써보니까 정말 어떻게 이렇게 다 똑똑하게 잘 만들었지 했는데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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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부 친화력이 좋은 식물 유래 성분을 사용하고요.
아. 음?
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 피부 고민을 해결할 수 있다는 믿음이 제품에서 딱
음. 느껴져요.
느껴져요.
느껴지잖아요. 네.
음.
얼굴 한번 발라볼게요. 십이 년 동안 일 등한 세럼은 써보니까 확실히 다르긴 하더라고요. 어떤
네.
음.
점이 달랐냐면 일단 속기미, 겉기미, 이 잡티에 대한 결과치가 명확해서 저는 여기 눈 밑에 광대 있는 데는 한 번 더 레이어해서 올려줘도 또 흡수가 되게 잘 돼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.
네.
지금 바른 데만 되게 하얘졌어요.
되게
그리고
반짝반짝하고.
예쁘다, 승민 씨 오늘.
그리고 엄청 저 지금 맨 얼굴인데도
예.
네.
엄청 피부가 촉촉하면서 광나는 게 딱 느껴지시죠?
네.
내가 진짜 원했던 깨끗해지고 맑아지는 피부까지 결과치가 나와 있습니다.
와.
그리고 제가 이걸 얼굴에 딱 바르면 이 향기가 어, 내가 좋아하는 그 니치 향수가 있는데 그거랑 되게 비슷한 거예요.
오?
정말 똑같은 원료가 들어있더라고요.
어, 진짜요?
네. 이게 삼천 송이의 불가리아 로즈에서 오직 일 그램만 추출되는 오일인 거예요. 삼천 송이에서.
음.
어머.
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귀한지 액체 다이아몬드라고 불린대요.
이 한 병 얼마인 줄 아세요? 그때 대표님 말씀하셨죠.
얼만가요?
사천팔백만 원.
아, 한 병에?
우리 너무 놀랬죠, 그때.
이게 너무 귀한 거라 직원이 이렇게 늘 직접
맞아요.
우와.
가져온다고 말씀하셨잖아요.
네.
그럴 수밖에 없네요.
네.
근데 이 전 세계에서 로즈 오토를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나라 어디게요?
뭐 당연히 불가리아지 않을까?
불가리아.
땡!
거기서.
바로 한국입니다.
에? 헉,
자, 무슨 말이냐?
왜요?
어머.
이 귀하고 비싼 걸 잡티 로즈 세럼 한 병으로 만날 수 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이거 빨리 발라야 돼.
야, 어, 많이 발라야 돼.
많이 발라야 돼. 어, 엄청.
여기서 듬뿍 바르고 가야 돼.
어. 근데 저 이거 상품 미팅 때 장수진 크림이라고 했어요.
예. 음.
진짜로 아, 이거 만든 분 이름인가 하고 한참 쳐다봤잖아.
아, 진짜 저도, 예, 예, 예.
근데 써보고 무릎을 탁 쳤는데 이게 왜 장수진이냐? 장벽의 장, 수분의 수,
음.
수!
진정의 진.
진.
아,
아, 이름 너무 잘 졌죠?
아, 너무 잘 졌어요.
아, 진짜.
네.
저 한 번 듣고 이게 잊혀지지 않더라고요, 정말.
음, 맞아요.
네, 맞아요.
네.
우리 피부에 딱 필요한 그 모든 요소를 갖추고 있는데 이런 제형에 대장님 이런 사용감이 없지 않아요?
없어요. 잘 없어요.
찾아보면 진짜 없어요.
속건조를 못 잡아, 대부분.
일단 떨어지는 제형이 아니고 속건조를 못 잡는다는 저 말씀에 저는 너무 공감하는 게 지금 이런 제형인데 깜짝 놀란 건 오랫동안 유지되고 남아있어요.
음.
근데 그게 미끌거리고 막 되게 기름진 느낌이 아니라 그야말로 그냥 수분이 꽉 차서 안쪽에 들어가 있는 게 진짜 느껴지거든요.
네. 음.
지금 계절에 부족하지도 덜하지도 않고 딱 밸런스가 좋아요.
음.
음.
진짜 후회 안 하실 거예요.